안녕하세요. 인천 맥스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십사 년식 신형 케이 쓰리 차량입니다. 신형이고요. 나온 지 며칠 안 됐습니다. 이십사 년식 차량은 이쁘게 잘 나왔는데 아쉽지만 전방감지기가 없는 상태에서 출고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센서가 원래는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순정으로 네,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전방감지기 작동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후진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후진 상태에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측면만, 전면은 전방은 작동이 안 되고요. 측면만 감지를 하겠습니다. 네, 드라이브 상태에서는 전방, 측면, 네, 순차적으로 다 작동하는 거 확인하셨죠? 네, 요렇게 되고요. 여기 기어봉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방 감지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어, 시끄러워. 네, 이렇게 소리가 어느 정도 인지를 했다라고 하시면 소리 안 나가게끔 작동을 하시고 싶으시면 이 스위치를 꺼놓으시면 돼요. 네, 스위치에 불이 들어온 순간 이렇게 녹색, 주황색, 빨간색은 물체 감지한 거리를 표시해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순정 전방감지기 작업을 완성했습니다. 내비 화면에서 감지, 감지 화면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스위치가 멍텅구리로 나왔습니다. 네, 전방감지기 스위치까지 완벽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이상 인천 맥스카에서 신형 케이 쓰리 이십사 년식 순정 전방감지기 작업해드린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천 맥스카입니다.